자, 짜자잔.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방이 제일 예쁘다. 색깔이. 디지털 세대잖아요. 블록도 진화를 합니다. 인사. <laughs> 루미 4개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토나예요. 아기랑 블록놀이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는 찌롱이한테 어렸을 때부터 블록을 가지고 놀게 시켰어요. 정말 고사리 만한 손으로 막 집중해서 쌓아 올리는데 얼마나 귀엽던지. <laughs> 아기의 소근육 발달에도 굉장히 좋고요. 집중력이나 창의력 발달에도 굉장히 좋은 게 바로 블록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블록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루미 블록입니다. 좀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이게 제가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거여서 조금 기스도 있어요. <laughs> 자, 짜자잔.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파스텔 톤 이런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6개의 가구 모양과 10개의 연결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심플한 것 같은데 이 블록으로 정말 다양하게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이더라고요. 가구를 의인화해서 만든 블록이기 때문에 집에서 정말 가장 잘 볼 수 있는 가구들을 이렇게 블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요거 보면 <laughs> 침대예요. 요거. 저는 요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laughs> 서랍장, 그리고 여기 소파, 긴 테이블, 짧은 테이블, 의자. 이 의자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요렇게 6가지가 기본 가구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들은 연결 블록들이에요. 요렇게 메인 가구들의 여러 가지 연결을 해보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진짜 다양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찌롱이랑 같이 엄청 높은 침대도 만들어보고 여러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앙증맞은 게 하나 더 있어요. 아빠, 엄마, <laughs> 아기! 요렇게 사람 블록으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역할 놀이도 할 수 있게 해놓는 거예요. 여기 이제 아래쪽 보면은 기본 설명서도 있고요. 요거 궁금하지 않아요? <laughs> 요 스티커로 제가 조금 이따가 재밌는 놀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좀 신기한 눈알 모양의 스티커까지, 그리고 루미의 그림책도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무 판자가 2개 있어요. 두 개를 연결을 하면 집이 돼요. <laughs> 여기 설명서 부분에 이렇게 아래쪽에 반대 보시면은 이렇게 네모나게 집 모양의 이제 카페트, 나무 벽돌도 있고요. 이렇게 풀 모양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요거를 여기 위에다가 딱 올려주면은 다양하게 가구들을 전시를 해보고 역할 놀이까지 같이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집 모양의 원목 판자입니다. 이렇게 나무 판자로 집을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루미 블록에 가구랑 연결 블록을 이것저것 연결을 해서 집처럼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침대잖아요. 침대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수납장. 수납장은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은 침대 옆에 수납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리고 긴 테이블. 긴 테이블은 한 요렇게 딱 요 정도 만들어서 자, 요렇게 수납을 하고요. 이거 되게 재밌다. <laughs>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그냥 수납할 수 있는 창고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아빠의 공간. <laughs> 요 소파가 있고요. 양쪽에 테이블. 여기 아빠예요. <laughs> 아빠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기의 공부방이에요. 자, 이렇게 책상이 이렇게 있고 의자까지 아기는 여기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근데 이 방이 제일 예쁘다. 색깔이 핑크색에 민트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엄마는 여기서 잠을 잡니다. 저의 소원이에요. <laughs> 아기는 공부하고 저는 자고. 자, 이렇게 해서 내면을 완성을 다 했습니다. 다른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이 루미 블록이 이 블록 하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눈 모양의 이런 스티커 모양이거든요. 눈치채셨나요? 여기에 보면은 수납장에 눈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루미 블럭을 집에 있는 가구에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눈 모양의 스티커를 붙이면서 이 가구는 네가 가지고 놀던 루미야 라고 하면서 실제적으로 우리 집에 있는 가구를 친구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는 눈동자 모양의 스티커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아기가 직접 떼서 가구에다 붙여보고 이러면서 아, 이 가구가 나에게 무서운 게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더 많이 느끼고 조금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눈 모양 스티커입니다. 여기다 붙여보자. 여기다 붙여보자. 우와, 루미 거기 있다. 여기는 서랍장이에요. 자, 우와, 자, 하나 더. 아, 그렇게 붙일 거야? 서랍장은 찌롱이 친구가 됐어. 찌롱이는 친구랑 같이 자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그림책이 있어요. 루미의 가구들을 주인공으로 한 그림책인데요. 실제적으로 되게 글들이 되게 감성적이에요. <laughs> 안녕, 우리가 누군지 궁금하니? 나는 뭐든지 넣을 수 있는 서랍장이야. 무서운 생각이 난다면 내 서랍 속에 꼭꼭 숨겨줄게. 요렇게 보면은 아까 여기 보셨던 가구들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서 아기에게 읽어주면서 네가 무서운 게 있고 그러면 여기다가 다 숨겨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bedtime story를 들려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혼자 자면 아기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공포심과 불안감이에요. 실제적으로 아기가 자는 공간을 보시면 온통 가구에 다 둘러싸여 있어요. 성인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닐지 모르겠지만 아기들한테는 굉장히 <laughs> 불안의 요소가 되고 공포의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너의 친구야, 너는 혼자 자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랑 같이 자는 거야 라고 하면서 아기의 그런 불안감들을 해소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루미 블럭입니다. 자, 이제는 요 스티커예요. 이 스티커 저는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디지털 세대잖아요. 그에 맞춰서 블록도 진화를 합니다. 이렇게 의자 모양이랑 요거랑 스티커랑 색깔이 같잖아요. 여기 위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제가 하나하나 붙여볼게요. 이 스티커를 눈 모양에 맞춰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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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줘요. 쫙 이렇게 다 붙여보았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뭘 하느냐. <laughs> 바로 여기서 이제 핸드폰이 나와요. <laughs> 루미라는 어플을 다운을 받아서 들어가시면 루미가 인식이 돼요. 인사도 하고요. 이렇게 계속 제가 이렇게 만져도 팔이 막 따라와요. <laughs> 안녕, 안녕. 진짜 이거 애기들이 이거 보면은 실제로 막 이 블록이 막 움직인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와! 얘는 두 손 움직인다. 자, 한 명 더. 또는 인사, 얼른. 옳지. 자, 너네 다 같이. 인사. <laughs> 루미 4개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AR로 아기랑 <laughs> 재밌게 놀고 ROOMY가 정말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니까 정말 생동감도 넘치고 정말 다양하게 가지고 놀 수 있으니까 아기랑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ROOMY 블록으로 아기와 교감을 나누고 아기가 혼자 자는 게 아니라 이 블록들이랑 같이 자는 거야 라고 하면서 잠자리 분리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토나의 임신, 출산, 육아의 지침서 아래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도 눌러주면 좋아요. 안녕!